전북정책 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곁에 좋은 친구 꿀디 영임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여러분 건강은 어떠신가요? 이럴 때일수록 꿀인디오에서 알려드렸던 물, 그늘, 휴식으로 온열질환 예방하기 잊지 마시고 꿀인디오 함께 애청하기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어떤 사연이 꿀디를 찾아왔을지 지금부터 오늘의 사연 소개해드릴게요. 잘 먹고 잘 사는 방법님의 사연입니다. 꿀디, 도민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최근 물가, 유가가 자고 나면 오르고 자고 나면 또 오르는 상황인데요. 내 월급 빼고 다 오른다를 체감하고 있어요. 휘발유도 외식도 과일 채소 가격도 계속 오르고 있는데 여기에 전기요금까지 오른다고 하니까 살림살이가 더 팍팍해지고 있어요. 물가가 올라도 너무 오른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도 더운 날씨에 자꾸 열이 오르는 기분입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기운을 팍팍 내야 하는데 쉽지 않네요. 꿀디가 전해줄 마음속까지 시원해지는 소식 기다릴게요. 고물가, 고유가, 고금리, 민생 경제가 어렵다는 게 나날이 실감되고 있는데요. 잘 먹고 잘 사는 방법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침체된 경기가 살아나길 바라고 있는 만큼 전라북도는 침체된 전북 경제를 살려내고 민생 회복을 이뤄낼 준비를 마쳤어요. 민생경제 비상대책 등으로 신속하게 마련한 첫 추경 예산 편성. 지금부터 꿀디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 첫 추경은 크게 네 가지 분야에 중점을 두고 1조 2212억 원 규모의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추경안의 첫 번째 목표는 바로 민생 안정, 민생경제 비상대책과 코로나19 방역 및 피해 지원 극복에 무려 3,696억 원을 투입했는데요. 고유가에 어려움을 겪는 농어업과 임업인에게 면세유 인상분 50%를 4개월간 지급하고 급등한 비료 가격 인상분의 80%를 지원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경영에 애로사항이 있는 소상공인에게는 2,500억 원 특별 융자와 중소수출기업의 물류비, 수출보험 가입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농업인과 소상공인의 경영비 부담, 전라북도가 덜어드릴게요. 민선 8기 도정 제1의 목표 기억하시나요? 도민경제 부흥을 위해 산업경제 및 일자리 창출 분야에 406억 원을 편성했는데요. 오랜 기다림 끝에 내년 초에 재가동하는 군산조선소를 위한 600여 명의 전문 인력교육 지원과 취업 시 취업장려금 2개월간 60만 원 지급, 협력사에 대한 인건비 지원 등을 약속한 거죠. 민생 안정화, 일자리 창출로 문제없겠죠? 전라북도의 미래를 열어갈 산업에도 아낌없는 투자를 지원해 나갈 예정인데요. 미래 성장 동력 확보와 도민들의 일상 회복을 지원합니다. 순창 미생물 특화단지 지식산업화센터 설계비 6억 원과 도민 건강생활을 위해 시군 체육시설을 확대하는 등 총 898억 원을 지원해 농생명산업 수도 전라북도와 도민이 건강한 전라북도를 만들어 나갈게요. 행복한 전라북도의 완성은 행복한 도민에게 있다. 도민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그늘막 설치와 쉼터 조성 등 폭염 대책과 더불어 하반기 긴급재해 재난에 대비해 403억 원의 예비비를 보강했어요. 그리고 교육협치의 첫 마중물 예산으로 전북행복 온마을 학교 지원 사업 등 3개 사업에 131억 원을 편성했는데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지방소멸 대응기금 사업에도 564억 원을 투입해 공공임대주택 건립과 낙후 지역 인프라 구축, 체류 인구 유입 프로그램 등을 적극적으로 추진할 예정이에요. 사람이 모이는 전라북도 기대해주세요. 민생경제의 위기 상황 속에서 도민들에게 하루라도 빨리 지원 대책을 마련하고자 신속하게 추경을 편성했는데요. 모두가 행복한 전라북도 만들기! 지역경제의 활력을 up! Up! 웃는 날로 가득할 전북경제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전북정책꿀팁 라디오쇼 꿀인디오 였습니다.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